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 십이 편의 삼십육 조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예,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 삼십오 조문의 소청룡탕 조문이었죠. 소청룡탕 조문은 뭐 불과 뭐 몇 개 안 되는 조문인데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역의식 부두과 소청룡탕 주제. 그러니까 이 이하 삼십오 조문에서부터 예, 마지막 조문까지는 전부 다 이 소청룡탕을 중심으로 한 변증이다라고 우리가 예, 이해를 하시면 예, 됩니다. 변증. 예. 그렇기 때문에 변증이면 처방도 어떻게 되죠? 당연히 변방이죠. 변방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임기응변에 의한 처방이다라는 뜻을 말하는 것을 예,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자, 청룡탕을 복용하고 마치고 나서 자, 침을 많이 뱉고 입이 마르고 요런 것도 여러분 그 우리가 글을 쓸 때 참 저렇게 글 쓸 때 저렇게 사소한 어떠한 동작, 사소한 어떠한 반응 이런 거를 글을 쓴다는 게 매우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자꾸만 큰 것만 기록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주 미미한 변화들, 아니 침을 많이 뱉고 입이 마르는 게 그게 뭐, 뭐가 큰 일이라고 이런 것을 이렇게 기록했을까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체질화돼야 돼요. 우리 인식에 있어서 환자를 보면은 체질화돼야 돼요. 그러니까 일거수 일투족 전부 다. 길 가다 보면 어떤 사람들 가래 깍깍 벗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람이 가래를 한 번에 뱉는지 그냥 칵칵거리면는지 그런 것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 이런 게 이렇게 글 쓰는 게 어려운 거지 아주 뭐 심각한 증상을 쓰는 거 그런 거 누구나 다 알죠. 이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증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하고 촌맥이 침하고 청맥이 미하며 수족이 걸려가고, 참 요게 이제 또 이제, 이제 문제의 소지가 있는 그런 거죠. 아, 손발이 굉장히 차다는 거죠. 그런데 기가 소복에서부터 인후, 인, 흉부와 인후 부위까지 상충해서 수족이 마비감이 있고, 수족이 마비감이 있고, 그 얼굴이 열이 달아오른 것이 만약에 술 취한 사람 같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요런, 이런 글 봤을 때도 제가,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서 상상을 해야 돼요. 왜 이 사람이 이와 같은 그 현상이, 증상이 나타날까? 손발은 왜 찬데 얼굴은 벌겋게 왜 달아오를까? 그리고 왜 축융증이 있을까? 그리고 손발은 마비가 되고. 참 재밌잖아요. 그죠? 이런 글이 굉장히 병세의 관점에서 잘 썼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여기에는 하나도 전부 다 어떤 증상에 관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현토를 붙일 때 뭐라 그랬냐면, 일화가 이로 인해서, 이와 같은 증상들로 인해서 다시 하류 음고하고 아래로, 아래에, 그러니까 음고 쪽으로 하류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죠? 저도 모릅니다, 이거. 요거를 여러분 의심을 하셔야 돼요. 예, 의심을 하셔야 돼요. 하류음고. 이게 뜬금없는 소리 아니에요? 이게 증상입니까? 아니면 뭐죠? 일종의 병리 개념이죠. 소복이 난하며. 그러니까 이 소복이, 아니, 소변이 난하며, 이 소변 난한 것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요거를 갖다가 집어넣은 거거든요. 때때로, 때때로 다시 뭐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항상 있는 건 아니지만은 뭔가 이렇게 뒤집어 쓴 것 같은, 뭐 어떤 물건이 우리 몸에 감싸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게 있는데 이게 다시 재발이 됐다는 거죠. 그런데 처방을 보면은 무엇이냐? 영계 오미 감초탕으로 주어서 그 기충을 치료한다. 이게 답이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증상은 뭐 때문에 발생이 됐느냐? 기가 상충 인후, 이거로 인해서 이와 같은 증상이 발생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수기죠. 수기가 상충해서 발생되는 증상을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왜 수기가 상충을 하는데 이 사람은 수족이 궐냉하고 수족이 마비 증상이 있을까? 그리고 왜 소변이 난할까? 이런 것을 우리가 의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그러면은 조문에 대한 저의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조문은 일견 난삽하고 조화롭지 못하나 병세 관점에서 보면은 일목요연하다. 이건 제, 제 방법이에요. 저도 처음에 아, 이건 뭐야, 그냥 뭐 처음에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견 난삽하고 조화롭지 못하지만 병세의 관점에서 보면 체계적으로 우리가 한 번에 이해할 수가 있다. 자, 다타 구조자는 유음의 반증후다. 예. 이 가래도, 이 침을 뱉는 것도 침이 뱉기가 곤란한 것은 유음이면서도 협, 협렬한 거기 때문에 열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침이 찐득찐득한다든가 잘 안 나온다든가. 여기서는 다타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입이 마르대요. 자, 기가 소복으로 따라서 흉인 쪽으로 상충하는 것은 이건 우리가 배운 거죠. 분돈의 증상이다. 그 얼, 얼굴이 흠결해가지고 벌겋게 달아서 술 취한 사람 같아서 같으나 때때로 다시 모증이 바, 나타나는 것은 진동의 징후다. 수기가 진동하면서 나타나는 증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얼굴이 벌겋게 달아온다 그래서 무조건 하고 뭐 양격사화탕이라든가 이런 걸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한 다음에 우리가 아는 거죠. 자, 그러면은 수조 권력이라든가 소변난이라고 하는 난자는 수기가 상충해가지고 하류, 기가, 자, 이 소복에서부터 기가 상충하고 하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또 외열하지 못했다. 왜? 외열하지 못했, 못한 것이다. 수기가 상충을 하면은 기라고 하는 거는 상, 하, 표리 관계로 이렇게, 이게 정상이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순환 관계를 이루는 거죠. 이거는 상충이다.
그러면은 내려오지 못하는 거죠, 기가. 그리고 바깥으로도 기가 뻗어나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족이 곤랭하고 소변이 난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결국 이것은 뭐냐면은 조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수기가 상충해가지고 하류하지도 못하고 외열하지 못한 연고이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소변난 시부모자는 하류 응고 때문이 아니라 그것은 상충이다. 상충 때문에 그런 거다. 이것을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자, 조금이라도 우리 몸 인체상에서 상충이 발생되면은 기는 반드시 대체로 편재하게 된다. 이 기가 편재하면서 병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몸은. 우리가 기, 순환이 잘 돼야 된다 그런 말 하죠. 근데 상충하게 되면은 기라고 하는 것은 한쪽으로 편재하게 된다. 그러므로 개인적으로 내 생각에는 조문에서 하류음고라고 하는 말은 억측의 이치일 뿐만 아니라 조문을 오히려 혼란시키니 그냥 두어서 오해를 일으키보다는 깎아내서 이치가 통하게 하는 것만 못하다. 없애는 것이 오히려 낫다 이랬었죠. 이건 괜히 이 조문에서 보면은 이거는 긁어부스럼이에요. 이런 거는. 예. 그냥 사실은 이 조문에서는 이런 거는 없애고 바로 이렇게 연결시키는 것이 오히려 문맥상으로는 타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기가 상충으로 인해서 결국 기가 상충된다는 건 뭐죠? 결국은 기가 편재된다는 얘기와 같은 말이잖아요. 예. 기가 위쪽으로만 올라가고 바깥으로나 아래로 내려가지 못하기 때문에, 편재하기 때문에 우리의 병증이 이와 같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기가 상충하면은 손발이 찰 수도 있다는 거, 또는 소변이 불리할 수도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는 거, 두셔야 돼요. 결국은 뭐냐? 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조문이죠. 예, 조금이라도 우리 인체상에서 상충증이 발생되면은 기는 편재가 이루어지게 된다. 그러면 병증이 생기죠. 그 병증이라고 하는 것은 조문에 나타나는 그 같은 증상들이죠. 예. 도대체 이 하류음고라는 게 뜻이 이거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 가운데 혹시라도 좋은 의견이 있으면 얼마든지 예, 제시해 주시면은 제가 그 저기 뭐야 그 교정하는 데 있어서 참고하겠습니다. 예.
자, 소청룡탕은, 소청룡탕의 약의 특성이 뭐냐? 내음을 치료하고 외사를 치료한다. 그러니까 양수격장을 가지고 있어요. 대청룡탕은 주로 외사만 치료하는 반면에 소청룡탕은 심하유숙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때 내음도 치료한다. 네, 복용하고 나서 발열오한, 두통, 건구 등등 이와 같은 외증자가 나타나지 않고 다만 지음의 상충, 상충하는 그 증상만 보이거든. 일단은 영계감초탕으로, 영, 아, 영계출감탕으로 치료하나, 만약에 이렇게 해소하고 여기서 차가 있는 거는 뭐라는 거예요? 두모. 무엇인가 머리에 이렇게 무언가 이렇게 부풀어서 이렇게 이물질 같은 게 압박감이 있는 때는 백출을 빼고 오미자를 가하고 백출을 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옛날 사람들이 그 수증 취지에서 가감할 때 근거 없이 한 게 아니라 모증이 있을 때는 오미자를 쓴다는 거예요. 예, 모증이 있을 때는 오미자를 쓴다. 이에 우리는 지음의 그 위치한 바에 따라서 변증을 하고 옛날 사람이 변, 증상을 구별하고 가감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예, 지음의 소재에 따라서 변증을, 변증하고 가감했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자, 그러면은 지음의 소재에 따라 어떻게 가감했는가? 우리가 지금까지 책에 나와 있는 것을, 예, 그거는 중경서에도 나와 있는 거니까 한번 복습하는 과-, 의미에서 지음이 흉부에 있으면 영계, 복령, 계지, 오미자로 감초탕으로 치료하고, 위부에 있으면은 그 중초죠. 이거 흉이고, 봉, 복령, 계지, 백출, 감초탕으로 치료하면, 이건 처방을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그리고 소위 말해서 분돈증, 지음이 복부 배꼽 주위에 있을 때에는 영계, 복령, 계지, 감초, 대추, 어, 대조탕으로 치료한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걸 가지고 이제, 예, 어느, 아이고, 이거. 음, 요거죠. 대추. 요것이 구, 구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오미자, 백출, 예, 대추. 요렇게 해서 구별이, 예, 옛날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정확하게 솔직히 해서 맞느냐 틀리느냐 이거는 구별하기가 솔직해서 어렵습니다. 다만 이전, 예전 사람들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막 두리뭉술하게 쓰지 않고 이것이 바로 수증취지, 변증을 한, 한 이유라는 거예요. 그래도 이런 거는 우리가 한번 참고할 필요는 있습니다. 예. 비록 그렇다 하나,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꼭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반대적, 우리는 항상 한의학에는, 한의학의 장점은 뭐냐면은 아주 유사한데 실질적으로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해가 기침을 자주 하는 사람, 기침을 자주 하는 사람, 또는 자주 하면서 마른 사람, 몸이 마르면서 기침을 자주 하는 사람, 이 담이 교담, 침이 끈적끈적하고 담이 그냥 악교처럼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거, 이렇게 <coughs> 이렇게, 아유 죄송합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노인들 가운데 특히. 또는 폐렴이라든가 열병 후유증으로 인해서 대병차오죠. 설사, 피, 피, 피피 같은 것이 나타나기도 하고 가래에서 약간 비린한 냄새 나는 거. 그래서 뭔가 이렇게 증열이 있으면서 입이 마르는 것 같은 경우도 이게 종종 있어요. 이럴 때는 오방으로 능히 치료할 수가 없다. 오방이라고 하는 것은 예, 그 제가 그 조문에서 했는데 이런 처방들이죠. 이런 처방들. 그러니까 소청룡탕의 변, 변증에 해당되는 그 처방을 말하는 거예요. 이 오방으로 치료할 수가 없다. 예. 왜냐하면 다른 이유가 아니다. 협열에서 이, 이때는 진액이 소모된 거예요. 여기, 이, 이러 같은 경우는 이 오방은 결국은 지음이나 또는 유음이나 또는 담음 같은 담음이 형성이 돼 있다고 하는, 아이고, 담음이 형성이 돼 있을 때는 이 다섯 가지 처방으로 치료가 되지만 여기에서는 수기가 완전히 진액이 고갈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우는 주교 석고탕으로 써야 된다. 네. 의외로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 노인들한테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몸이 마르면서 그럴 때는 주교 석고탕 종류 같은 경우 꼭 이렇게 안 했더라. 그냥 잘 적으면 처방을 외우기가 불편하면은 이진당류에다가 주교, 석고, 맥문동, 건지황 또는 숙지황 이런 거를 얼마든지 첨부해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방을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주교 석고탕 저도 기억 못합니다. 솔직한 얘기로. 그리고 환자한테 약 쓸 때 찾아 찾지도 않아요. 중요한 거는 주교 석고하고 맥문동 건지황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반하 이런 걸 이렇게 쓰, 예. 뭐라 그럴까, 이렇게 조자, 조합해서 씁니다. 그러니까 의외로 이와 같은 증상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기침하고 해소증이 있다 그래서 소청룡탕만 쓰는 게 아니라는 사실. 예. 자, 요것도 이제 대표적으로 변증에 해당되는 건데, 충기가 바로 가라앉았다는 거예요. 근데 도리어 다시 해소증이 있고 흉만한 자는, 흉만한 자는 계지, 복령, 오미, 감초탕 중에서 계지를 빼고 건강과 세신을 가하야 그 해만을 치료한다. 해소증과 흉만증을 치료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이 건강과 세신의 그 특징을 알 수가 있죠. 언제 쓰는지. 무조건 가슴이 답답하고 해소증이 있고 답답하다고 건강하고 세신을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수기 변조증에 의해서 쓰는 거지. 그런데 저는 이 조문에 대해서 이제 사실은 이게 그 오늘 고쳤어요. 예전에 썼던 글을 고쳤어요. 그래서 제 글을 지금 교정해주는 그 후배가 방철 원장이 굉장히 고생을 사실은 많이 해요. 왜냐면은 고쳐놓, 그 교정해 놓으면은 제가 또 본문을 또 고쳐놓으면 또 교정을 해야 되거든요. 또 고쳐놓으면 나중에 가서 또 고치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그렇다고 안 고칠 수가 없는 제 입장에서는 글이 약간 글자를 뭐 잘못 썼다든가 어떤 용어 선택에서 좀 부주의했다든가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약간 그 전체적인 어떤 그 틀에서 방향에서 조금 문제가 있을 때는 진짜 출판 하루 앞두고라도 고칠 수 있으면 고쳐야 된다는 게 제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도와주는 그 교정해주는 후배가 뭐 고생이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예. 자, 그러면 제가 왜 글을 바꿨냐면은 대체로 한음의 증상은 대동소이예요. 예. 그러니까 소청룡탕으로 치료한다. 이 앞에서 조문에서 마지막 조문까지는 다 소청룡탕 조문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보면은 충기즉저라고 하는 건 바로 이 한음의 증상에서 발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소청룡탕으로 주지하고 변증지견에 변증이 나타나면 거기에 따라서 수충치지라. 이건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차조 이하는 임기응변으로 충기, 기상충이 가라앉았기 때문에 계지를 거하고 다시 해수증으로 인해서 흉만하기 때문에 건강과 세신을 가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수, 어떤 그 수유음증이라든가 흉부에 어떤 그 수기 변조증이 발생이 됐을 때, 수기가 있었을 때 건강과 세신이 굉장히 좋다는 약이다. 흉만증에. 우리가 가슴 답답하면 그냥 무조건 하고 황련 황금을 쓰잖아요. 그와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이와 같은 케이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막 가, 가슴에서 가래가 거렁거렁 하는 분이 있잖아요. 목소리도 담음, 담음이라 그래가지고 그 가래 낀 소리 나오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얼마든지 이진탕에다가 건강세신, 나아가서 소청룡탕 가지고 변증을 가지고 치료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자, 조금이라도 우리 인체에 한음이 있게 되면은 기상충이 곧 가라앉았다 할지라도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미상불 잠재해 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계지를 뺄 필요는 없다. 이건 제 입장이에요. 예, 여러분들한테 그 동의를 구하는 건 아니고 저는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예. 자, 본문에서 보면은, 본문에서 보면은 상충이, 아유, 상충이 적, 저했기 때문에 계지를 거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상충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수기가 한음이 없어진 걸까요? 자, 도대체 상충이라는 게 뭐죠? 기상충이라는 게 도대체가 뭐죠? 기상충이 뭐냐? 기상충이 뭐 그쳤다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하물며 해수 흉만자는 제가 조금이라도 우리 인체상의 흉부에 한음이 있게 있으면은 기, 기상충이 즉저라도 일시적으로 멈췄을지라도 잠재고 있기 때문에 계지를 뺄 수가 없다. 하물며 해수 흉만자는 이것이 수기 상충의 증상이 아니면 무엇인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기상충이 바로 해수 흉만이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한강이라든가 두통이라든가 심지어는 몸이 무겁고 아픈 것도 기상충에 포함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인가 압박감이, 흉부, 인후부 압박감이 있다고 하는 거. 그것은 제가 그랬잖아요. 그 기상충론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이것은 후세 만들어진 개념의 용어예요.
결국은 기상충의 실체적 증상이 뭐냐면은 해수, 흉만 이런 거예요. 두통, 면취, 그러니까 면, 면열, 여취자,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는 것 같은 거. 이게 바로 수기 상충의 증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상충을 막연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이건 제 주장이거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조문에서 말하는 충기라고 하는 건 나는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조문 자체가 이게 문제가 있는 조문이죠. 예, 이 조문이 어떻게 보면은 문제가 있는 조문이죠. 약간은. 예, 이 거개 한 이유를 예, 저 같은 경우는 좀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예, 그냥 이, 조, 이 증상에다가 예, 건강세신을 예, 계지가 있는 상태에서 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해만 자체, 해, 해수증과 흉만 자체가 바로 충기의 증상이다. 예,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충기 증상이 따로 있고 해소 천만, 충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예, 이거는 제 주장이니까 뭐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도 되고 뭐 거부하셔도 여러분 다 스스로 판단을, 예, 판단에 의해서 글을 다시 보는 거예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